Hola, 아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그냥 언박싱이에요. 뭐 리뷰라고 할 것도 없고요. 간단한 언박싱인데 저번에 이제 버즈 플러스 리뷰를 한 거를 보셨을 겁니다. 그런데 버즈 플러스를 제가 사전 예약 구매를 했는데 버즈 플러스 사전 예약 구매 고객들은 별도의 버즈 케이스를 신청할 수가 있었어요. 그걸 선물로 주는 게 있었는데 저는 아이언맨 그 케이스를 신청을 했었거든요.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. 뭐 몇 가지 있었어요. 뭐 카카오 프렌즈도 있었고 뭐 그랬는데 뭐 미키마우스도 있었어요. 음. 근데 저는 일단 뭐 예. 아이언맨 아니겠습니까? 자, 그래서 왔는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버즈 플러스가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이렇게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반짝거리고 정말 사용성은 이거거든요. 이거 조금만 가방에 넣고 다니면 바로 흠집 나고 스크래치 나고 뭐 아주 그냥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. 이건 진짜 왜 이렇게 했을까 케이스를. 그래서 별도로 케이스를 준다는 건 굉장히 즐겁고 고마운 얘기겠죠. 그러면 사은품으로 받은 아이언맨 케이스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파는 건가 보네. 이거 별도로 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따로 돈 주고 음, 살 수 있는 거를 준 거네요. 보면 요렇게 마블 어벤져스 해가지고 smart cover for 갤럭시 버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짠! 열자마자 바로 분해가 돼버렸어요. 사용 설명서가 들어가 있는데 어, 설명서 따위 우리에게는 필요가 없습니다. 딱 봐도 알겠죠? 이거는 보니까 기존 버즈 케이스에 그대로 엎어서 씌우는 그냥 케이스 업, 와, 뭐라고 표현해야지? 그리고 요 뒤에 보면은 양면 테이프가 있습니다. 네, 조잡합니다. 양면 테이프를 써야 돼요. 하단부는 이런 식으로 씌울 수 있게 되어 있는데 그냥 하단부는 딱 들어맞게 되어 있나 봐요. 그냥 이렇게, 네, 이렇게 딱 들어맞습니다. 하단부는. 소중한 나의 버즈 플러스 케이스에 테이프의 끈적끈적함을 묻혀야만 한다라는 거 바로 붙여보겠습니다.
잠깐만, 테이프가 왜 같이 떨어져? 어, 기존 버즈 뭐야 이거? 보이시나요? 같이 떨어지는 거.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. 마감도가. 한번 뗐고 됐습니다. 이러고 나서 위에다가 그냥 쏙 붙이겠습니다. 잘 맞춰주고 붙였습니다. 그런데 이것도 어차피 마르려면 시간이 좀 걸릴 거 아니에요, 그쵸? 하, 참 그렇네. 이런 식으로 <laughs> 마블 아이언맨, 네, 사은품을 받은 거 보여드렸습니다. 이거 커버 자체의 재질은 괜찮아요. 커버 자체의 재질은 고무 코팅 재질의 무광이고, 지문에 조금 더 잘 이렇게 요런 게 약간 지문은 그나마 좀 덜 묻거든요. 너무 극심한 지문 같은 경우는 약간 기름기가 묻긴 하는데 그래도 괜찮고, 뭐 충격 흡수 뭐 그런 건 잘 모르겠고, 그 다음에 끝에 고리가 있어서 뭐 이렇게 이렇게 뭐 가방에 이렇게 달고 다니시는 분도 계시던데 <laughs> 안 잊어먹나 그러면? 자, 오늘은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. 요거 보니까 뭐 다른 것도 그냥 파는 거니까 뭐 굳이 예판 때 구매를 못 하셨다고 해도 뭐 나는 좀 이런 게 필요하다, 좀 버즈 플러스를 샀는데 하필이면 케이스가 아주 미쳤다, 마음에 안 든다, 나는 흠집으로부터 내 케이스를 보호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뭐 이런 거 찾아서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게 판매가가 이만 얼마인가? 이만 얼마인가? 아마 그럴 거예요. 이만 얼마? 어. 그런데 이만 원대 가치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더럽게 비싸네. 이만 원. 예. <laughs> 이게 꼴랑 이만 원이라고요? 아이, 너무하시네. 자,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.